갑옷 블리츠 먹겠습니다.
무지개색 총공격이다!
인간이 도래했다.
내가 좀 거칠어. 무지개색 총공격이다!
내가 하지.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동적방어 노리고 싶긴 하거든? 일단 이 세 개는 다 구리네요.
마법이 날 부른다.
오케이.
돈만 받으면
동적방어 세 명 같은데 이거? 아, 이거 리신 사놔야 될 것 같긴 한데 얘가 아니라 에이피 쪽으로 가면은 리신 쓰면서 선이 맞죠 보통.
치는 거야.
그러면은 레이저 각도 열리고요. 제화색이 안 쓸 것 같고 사두자.
이날망
얘 쓰면서 뭐 르블랑 나왔으면 르블랑 소나 이런 식도 가능합니다. 자동방어 측에 또 아까난 거 고르면 여기 못 이기겠다. 롤가 들어가가지고. 그러니까 세게 세게 가려면은 얘랑 얘랑 팔고 치고 쏘나 놓는 건데, 아, 딱 만났네. 아, 엎쳐도 못 이겼겠다 절대. 레이저 나왔으면 이겼을 듯? 레이저였으면 엎-, 엎쳤을 것 같긴 해요. 태불망 가갑 바로 템 만들고 싶다면 복원 한 명 있고 딜이 없어가지고 웬만하면 탭을 만드는 게 좋아 보이긴 해요. 이십 개로 황소는 아직은 회로 가는 게 확정이 아니니까 애매하고, 사싸움꾼이 세 보이죠? 구인수 옮기면서. 아, 자동방어 체계 나오면 좋겠는데 자동방어 체계가 막 체력 증가 이런 거면은 블츠를 끝까지 쓰면서 갈 수 있어가지고 빨리 하면 좋거든요. 블츠 끝까지 쓰면서 블츠 리신이나 블츠바이 쓰면서 가는 것도 가능해서.
오명을 쓴 채 죽지 않겠다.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레이저로 갈 수도 있긴 한데 지금 상황에서 레이저 하려면은 조준경 부착이 있어야지 각이 예쁘긴 해요. 블츠 원탱 세우면서 조준경으로 이제 워익이 그냥 뒤에서 때리는, 그러면은 동적방어 레이저도 괜찮거든요, 굉장히. 그런 식으로 제가 그냥 흘러가면서 하는 말들 여러분들 게임 하실 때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지금 동적방어인데 내가 뭘 할까? 뭐 레이저 나왔으니까 레이저도 한번 생각해보는 거고, 또 상점 보고 쏟아보면서 어, 선의 쪽? 선의 쪽은 당장 아이템이 당장 힘들어 보이네? 생각을 해보는 거죠. 생각하는 게임이니까. 모르가나는 들고 갈만하네. 바득각도 없고 지금. 엎치고 넓게 모르가나가 제일 좋았죠. 그냥 자동방어 측에 나는 거 아니었으면.
이미 죽어있는 내가 등장할 때가 됐군.
터치시 공속 증가가 제일 예뻐 보이죠. 그리고 생각을 합시다. 터치를 할 수 있는 데가 맞나. 터치 빡세죠? 빡세죠 여기도. 그럼 이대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죽이기 힘들어 보이는 데가 많으면은 터치시는 당장은 안 쓰는 게 좋아 보입니다. 이걸 레이저로 쭉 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긴 해요. 웬만하면은 이번 판은 레이저로 그냥 쭉 가겠습니다. 그러면서 애쉬템 나중에 트페한테 옮기면서 가는. 트페가 너무 안 나오면 그냥 진짜 애쉬 끝까지 써도 순방 가능해요. 구인수 스태틱 애쉬 끝까지 써도 순방 됩니다. 특사는 진짜 구려 보이고, 빵자가 나중에 아예 나쁘진 않긴 하네. 배치상 그런 느낌으로 딱 하면은 돌리는 거 남겨두고 싶긴 하거든? 또 레이저가 이제 사 다시 이 라운드에만 나온단 말이에요. 그거를 또 누릴 수 있어가지고 터치할 수 있는 거 처치 빡세고 터치 빡세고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가보 단계로. 반지는 선의 쪽 아니면은 좀 채우기 힘들어요. 반지를 많이 채울 수 있는 덱이 위협 방패 대 선의 이쪽 아니면은 채우기 애매합니다.
하지 않았어.
스태틱의 방템, 스태틱에 아니면 방템을 안 만들고 거결이나 방끝 이런 거 만들면서 당장 십일 회한테 줬다가 나중에 십일 회 템을 워익한테 넘기는 식도 가능. 이번 판에 지금 웬만하면 레이저 갈 거예요. 그냥 레이저 아니면 힘들 것 같아. 기반이. 아까
오명을 쓴 채 죽.
결투가 전성기여가지고 이기는 건 힘들긴 해요. 스태틱 있었으면 이겼을 듯. 류를 치기 너무 싫은데 이거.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다음 증강 깔끔하게 레이저 먹고 한 개. 앞배던데? 잘 떴다. 성의 고선은 전턴 싸움 기준으로 나옵니다. 전턴 전투 라운드 싸움 기준으로. 두 개 다 잘 나왔는데 이거? 이러면은 사싸움권도 깔끔하게 돼가지고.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살아있음을 즐겨라.
그냥 도장 오익 해도 돼요. 그냥. 그냥 도장 오익 할까 생각 중이긴 해. 이거 생각이 애매해가지고. 정손이나 수은 되면은 정손이나 수은 하는 거고, 그냥 먹을 수 있는 거 빨리 만듭시다. 생각보다 그 레이저가 워익템이 막 엄청 크게 중요하진 않아가지고 피관리가 중요하지. 저는 진짜 잘 짰어요 이번 판. 네. 피드 쓰면서 밤끝까지 딱 하면 되겠네. 이러면은 워익 탱갑 봅시다. 밤끝하고 장갑으로 라이, 인피, 정손 삼갑. 이야, 개빨리 나왔는데.
살아있음을 즐겨라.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못 쓰잖아 이거. 내붙임? 바보. 밤끝 줬어야 되는데. 아, 이거 구 레벨은 좀 애매하긴 한데 이걸로. 얘 정도까지만 붙이고 싶었는데. 얘만 찍으면 그럴까 보고 싶긴 한데. 야, 수은 방파자 하면 이거는 뭐. 아, 고민이다. 보검 방파 오 대냐. 근데 이거는 워익팀 챙기는 게 맞긴 할 듯? 워익 피바라기에 방파 오 대 카이저가 맞, 맞는 것 같긴 해. 도장보다는 이거는 방파자가 나을 것 같아요. 도장 피드보다. 방파자 워익은 좀 너무 아깝다 진짜. 오 포 이상 찍는 거 아니면 거의 세질 게 없네. 피바라기 워익이 근데 진짜 좋긴 해요. 레이저 할 때. 드론 효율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이제 구렙 가면은 뭐 예이성에 이 자리에 밸류 밸류. 우르곳이 템 뜯어올 수도 있거든요. 장갑은 그냥 가지고 있을게요. 나오면 아, 이거 안 좋다. 아, 추방전 괜히 먹었나. 개꼬이긴 하네. 그래도 이겼네. 나 들고 가, 가긴 합시다. 웬만하면 끝까지 쓸 것 같긴 해요. 그냥. 그러니까 트페를 쓰는 것도 아까워가지고 value로. 이 매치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팔 레벨에는. 이게 확실히 동적 방어의 효율이 나오긴 해서. 스태틱 구인수 우르곳 이성 뜨면은 최근에 굳이긴 해요. 그러니까 이게 우르곳이 사정거리가 짧아가지고 근데 막 굳이 옮길 필요가 없긴 해. 애쉬도 스태틱 효율이 좋아가지고 공속 빨라져서. 아, 모데한테 주면 좀 텔이 낮아지긴 하는데 야스오도 바로 이성돼가지고. 아, 이거 진지하게 워익 줄까? 당장 센 거는 뭐 얘긴 한데 텔이 낮아지긴 하거든요. 그래서 얘 줄까도 좀 생각 중이긴 해요. 얘도 좋거든요. 웬만하면 싸움꾼한테 주고 싶긴 한데 일 등각 볼 거면 얘가 맞아 무조건. 그러니까 일 등각 볼 거면 얘예요. 여기에서 모데템 먹고 마지막에 딱 얘템까지 딱 챙기는 게, 모데 워모가 안 들어가도 스킬 한 번은 무조건 쓰니까. 와, 소나한테 죽었네. 이게 진짜 자방체 덱이 value 약해 보이는데 세면은 거의 저거야. 거의 저 오 초마다 많아요. 저 동적 방어인데 오 초마다 나오면은 에이피로 가면은 진짜 사기예요. 덱 value 낮아도 또 육 레벨에 그냥 르블랑이랑 소나 좀만 찾으면은 거의 순방 무조건 확정. 저것도 요새 다들 아는 엄청 좋은 빌드죠. 그래브는 잘 갔다. 아까비. 이성이 나오면은 쓰긴 합시다잉. 얘를 제가 지금 들고 가는 게 이거 불치 이성 되면은 그냥 갈면서 피들 이성한테 옮기는 게 좋거든요. 피들이 그냥 후반에 레이저 그냥 가지고 그냥 다 잡아요 혼자. 민수 이온인데 도장은 별로 하기 싫.
여러분께 가장 정확한 날씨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아니 이거 웬만하면은 애쉬가 끝까지 살 거야. 한갑으로 탁템 뜯고 모데카이저. 딱 태블 까가 피드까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태블 까가 피드. 트페도 씁시다 이거. 원래 트페 자리에 신다라 쓰는데 트페템이 좋아가지고 그냥 트페가 더 나을 듯? 오케이. 트페한테 레이저 줄 필요가 없습니다. 육레이저는 모든 아군이라. 육레이저는 모든 아군이에요. 막 모루나 이런 게 나올 수 있어가지고 마지막 그림에서 그러면은 트페한테 템이 들어갈 수 있어요. 템. 아, 진짜 복원 주고 싶은데. 복원도 좋긴 해요 근데. 사실 팔아도 되긴 해 나중에. 너 해라. 마지막 크리까지 보자. 웬만하면 안 질 것 같긴 해. 만약에 싸움꾼이나 이게 없으면은 얘까지 뺍니다. 진짜. 얘까지 빼고 오크 한 개 더 넣어요. 그게 극한의 레이저 value죠.
아, 이번 판은 고서가 너무 잘 나왔다. 고서가 둘 다 잘 나왔어요. 둘 다 안 망했어. 고서가 진짜 이게 둘 다 잘 풀리면 포텐이 엄청 높긴 해. 되게. 방템 비드스틱. 이게 지금 약간 가불기를 건 거거든요, 제가. 피들 반대로 가면은 피들이 스택을 쌓아가지고 스킬을 쓰고, 피들 정면으로 가면은 바로 씨씨기 맞고. 바이춘사가 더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바이춘사 한 이 스택 쌓고 뜰 거거든요, 딱 아다리가. 바이춘사. 세질 게 없네, 이거.
어떤 상대를 만난 건지 모르는 것 같네.
바이춘사. 아마 딱 두 번 쌓일 것 같거든요, 주물리. 근데 모델 공각 개쓰레기긴 하다, 이거. 오케이. 피들이 이러면은 타락 야무지게 쌓고 레이저 다 받으면서 그냥 와, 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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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아. 삼성 몇 개냐 이거? 일, 이, 삼, 사. 야, 좀 개 많이 찍긴 했다. 개나 찍은 거야, 삼성은. 야, 우리 고디 개 못하네 그냥. 아, 진짜 삼성 개 많긴 하다. 최근 본 결투가 중에 진짜 제일 센 것 같긴 한데. 비슷해 있겠다 이거. 아, 까비. 우르고짜리 우코
충전 완료.
이런 것도 쓸만하긴 한데. 내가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스페텍 그냥 스페가 더 세요 이거. 스페가 더 세. 상대가 이게 손상이 많아가지고 단위 데미지가 필요해서 이렇게 이긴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저기 아, 개세긴 하다. 레이저 하나 내리면은 많이 약해져요. 노템 트페보다 레이저가 훨씬 낫죠.